은이 순식간에 13%가 폭락했습니다. 금, 원유, 주식 전부 하락했지만 달러만 올랐습니다. 반면 에너지는 20%, SCHD는 조용히 14%가 올랐습니다. 같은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세계를 보인 겁니다. 안녕하세요, 머니바게트입니다. 한 주간 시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S&P 500은 1.4% 하락, 나스닥은 2.1% 하락, 다우지수는 1.2% 하락입니다. 주간 기준으로 11월 이후 최대 하락입니다. 주 초반에 다우는 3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50,188까지 올랐지만 수요일부터 시작된 AI 공포가 금융, 부동산, 물류, 미디어까지 번지면서 하락했습니다. 다행히 금요일 CPI가 2.4%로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약간 반등했지만 제한적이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96.9로 보합입니다. Heatmap 보겠습니다. 빅테크가 눈에 먼저 들어오는데요. 구글이 5.29%, 아마존이 5.4%, 애플이 8% 하락했습니다. 실적과 상관없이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요. 이게 단순한 조정일지 아니면 흐름의 변화일지 뒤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S&P 500이 1.4% 하락했지만 시장 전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락 종목보다 상승 종목이 더 많거든요. 동일 가족 ETF인 RSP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RSP는 올해 들어서 6.2% 상승 중입니다. 시총이 큰 빅테크 몇 종목이 지수를 끌어내리고 있지만 시장 전체로 보면 상승이 더 많다는 거죠. 이런 장세일수록 SCHD가 주목받죠. SCHD는 올해 들어서 15.2% 상승하면서 최고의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SCHD는 에너지, 소비재, 헬스케어의 비중이 높습니다. 빅테크가 적고 모두 AI 공포에서 비켜나 있는 종목이죠. 2026년이 다시 SCHD의 해가 될지 궁금해지네요. 이번 주 가장 중요한 지표, 물가가 나왔습니다. 1월 CPI가 전년 대비 2.4% 상승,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둔화되고 있다는 건데요. AI 공포가 시장을 잡아먹고 있는 와중에 인플레이션 둔화가 다음 주 어떤 영향을 줄지 지켜봐야 됩니다. 목요일에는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주식, 금, 원유가 동시에 빠지고 달러만 오르는 장이었는데요. 보통 위험자산인 주식이 빠지면 안전자산인 금이 오르고 금이 오르지 못하더라도 채권이 올라야 맞는데 이번엔 전부 빠졌습니다. 목요일 하루 기준으로 금은 5,120달러에서 4,948달러, 원유는 65달러에서 62.8달러로 하락했습니다. 다만 금요일에 CPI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반등했습니다. 원인은 블룸버그가 공개한 크렘린 기밀 문서입니다. 4년 동안 달러 없이 살겠다던 러시아가 다시 달러로 돌아가겠다면서 미국에 러브콜을 보낸 건데요. 이로 인해 탈달러 서사가 흔들리면서 자산시장에 변동이 일어난 겁니다. 이 문제는 장기적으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러시아가 종전을 조건으로 달러 결제 시스템 복귀를 제안했습니다. 러시아는 2022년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달러 결제 시스템인 스위프트를 이용할 수 없었는데요. 돌이켜보면 이 조치는 미국의 실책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은 러시아가 달러 결제 시스템에서 퇴출되면 경제가 무너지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지만요. 이건 러시아가 독재국가라는 걸 간과한 선택이었습니다. 민주국가는 국민의 삶의 질이 떨어지면 권력이 위험합니다. 선거가 있거든요. 하지만 독재국가는 국민이 고통받아도 오히려 서방이 우리를 공격한다 라는 내러티브로 내부 결속을 다질 수 있죠. 러시아는 중국과 함께 탈달러 블록을 만들었고요. 위안화와 루블화를 결제에 활용하면서 러시아 중국 무역의 90%, 브릭스 내부 교역의 3분의 1을 달러를 우회하는 구조로 바꿨습니다. 달러 없이 살 수 있는 나라가 된 거죠. 그러면서 달러 패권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미국은 아무리 적성국이라고 해도 달러 사용에 있어서는 차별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달러는 전 세계 모두가 사용하는 기축통화가 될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미국이 달러를 무기로 쓰는 순간 달러 패권은 끝나는 겁니다. 달러를 안 쓰려는 나라가 늘었거든요. 그런데 2월 12일 블룸버그가 크렘린 내부 문서를 입수했습니다. 이른바 드미트리예프 패키지인데요. 여기에는 7개 분야에서 미국과 러시아의 경제 협력을 담고 있습니다. 이 중 핵심 3가지는 달러 결제 복귀, 핵심 광물 공동투자, 미국 기업 러시아 재진입과 손실 보상입니다. 나머지 4가지는 화면에 정리해뒀습니다. 러시아가 이걸 꺼낸 배경은 첫째는 제재 피로감입니다. 러시아는 지난 4년 동안 중국에 극도로 의존하게 되는 구조가 됐습니다. 초반에는 자신들이 대중협력을 주도할 줄 알았지만 막상 해보니 중국에 끌려다니더라는 거죠. 미국과 중국은 동맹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다릅니다. 형식상으로나마 공정한 대우를 해주는 미국과는 달리 중국은 늘 동맹국을 속국 취급하죠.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엔 도와주지 않습니다. 이란, 베네수엘라, 쿠바만 봐도 알 수 있죠. 중국과 손을 잡은 나라들은 미국이 안 잡아주니까 어쩔 수 없이 잡은 거지 기회만 되면 미국의 손을 잡고 싶은 겁니다. 러시아도 예외가 아니었던 거죠. 거대해 보이던 반미 동맹이 얼마나 모래성인지 보여주는 겁니다. 둘째는 서로의 이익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견제 상대는 중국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광물을 의존하는 걸 탈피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런데 러시아에는 그런 광물이 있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광물을 통해서 미국과 거래할 수 있는 거죠. 다만 러시아 내부에서도 갈립니다. 중앙은행 총재 나비울리나는 달러 복귀 논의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라고 했고요. 라브로프 외무장관도 미러 관계에 대해 회의적입니다. 하지만 문서가 공개되는 순간 세 가지가 동시에 벌어졌습니다. 첫째는 탈달러 서사가 깨진 겁니다. 달러 약세를 믿고 금, 은, 비트코인에 넣은 돈이 흔들리는 겁니다. 둘째는 강달러 시대의 예고입니다. 러시아가 달러 결제를 재개하면 달러 수요가 구조적으로 늘어납니다. 달러 인덱스는 상승하고 원자재는 하락합니다. 셋째는 미, 러, 중 삼각관계의 재편입니다. 러시아가 미국 쪽으로 기울면 중국은 브릭스 최대 파트너를 잃습니다. 위안화의 국제화도 타격을 받는 거죠. 그래서 중국 주식에 투자하지 말라는 겁니다. 브릭스가 거대한 모래성인 것처럼 중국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가지 시나리오를 열어둬야 되는데요. 시나리오 A, 달러 복귀가 실제로 진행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달러 강세는 장기화되고 금과 은, 원자재는 하방 압력을 받습니다. 미국의 에너지 기업이나 금융, 방산 기업은 유리해집니다. 시나리오 B, 무산 또는 지연되는 겁니다. 탈달러 서사는 계속 유지되고 금과 은은 반등할 겁니다. 다만 이번 사건으로 탈달러 포지션은 과거보다 훨씬 커질 겁니다. 미러 간의 관계를 다음 주에 계속 지켜보면서 포트폴리오를 조정해야 될 겁니다. 이번 주에 꼭 챙겨야 할 뉴스 5가지 빠르게 가겠습니다. 1월 CPI가 전년 대비 2.4% 상승, 12월에 2.7%보다 크게 내려왔습니다. CPI 발표 직후에 6월 금리 인하 확률이 올랐습니다. 그동안 CPI는 모든 문제의 근원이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금리를 내려야 살 수 있는데 물가가 높아서 연준은 내릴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연준과 트럼프가 계속 충돌해 온 겁니다. 고물가, 고금리, 유동성 부족, 경기 침체, 정치 갈등, 모든 문제는 결국 물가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CPI가 2% 초반으로 안정되면 연준이 금리 인하할 공간이 커집니다. 그럼 적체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죠. 이제 3월, 4월에 발표될 새로운 CPI를 주목하면서 2% 초반대 물가가 계속 나오는지 확인해 보세요. 두 달 연속 안정된다면 상반기에 금리 인하할 가능성도 커집니다. 금리에 민감한 자산인 리츠나 장기채, 배당주가 선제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가가 잡힌다고 해도 AI발 공포는 여전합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AI에 직접 노출이 되지 않더라도 조금이라도 AI가 대체할 수 있는 모든 종목에서 하락 중입니다. 기존의 AI 공포는 직원을 대체한다라는 수준이었다면 지금은 차원이 다릅니다. AI 에이전트는 이제 직원을 줄이는 걸 넘어서 회사 자체가 대체되는 시나리오입니다. 부동산은 호황이라도 AI가 부동산 중개 관리를 대체할 수 있다는 공포에 하락 중이고요. 자산운용사도 AI에 대체되면 불필요하다는 게 최악의 시나리오로 거론됩니다. 내가 투자하는 기업이 AI를 쓰는 쪽인지 또는 대체당하는 쪽인지를 점검하세요. 구분이 안 되면 위험한 겁니다. 그럼 여기에 가장 많은 돈을 쏟는 빅테크는 어떨까요? 구글과 아마존 주가가 나란히 하락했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은 AI 투자가 늘어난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락 이유는 다릅니다. 구글과 아마존 모두 4분기 실적이 좋습니다. 하지만 구글은 1,800억 달러, 아마존은 2천억 달러를 설비에 투자하겠다고 했는데요. 표면적으로는 이 비용이 너무 많다라는 이유로 주가가 빠진 겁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이 돈의 사용처는 다릅니다. 구글은 자체 모델, 자체 칩을 가진 유일한 빅테크입니다. 검색, 광고, 클라우드, 유튜브에 직접 자사의 AI를 꽂아 넣을 수 있습니다. 구글은 이번에 클라우드 실적이 48% 성장했는데요. 투입하는 돈이 족족 자사의 수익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아마존은 다릅니다. AWS를 기반으로 AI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요. 모든 걸 자사 제품으로 충족하는 구글과는 다르게 칩과 모델을 돈을 주고 사와야 됩니다. 2천억 달러를 지출하는 건 대부분 여기에 쓰이는 거죠. 지출이 수익으로 이어지는 구글과 지출이 그대로 마이너스 되는 아마존은 같은 금액이라도 서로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이제 빅테크를 AI 수혜주로 묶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자체 모델, 자체 칩, 수직화된 파이프라인을 가진 회사와 남의 모델을 빌리는 회사를 구분해야 됩니다. 관세 전쟁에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공화당이 똘똘 뭉치던 작년과는 다른 모습이죠. 수요일에 미국 하원이 219대 211로 트럼프의 캐나다 관세를 차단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공화당에서 6명이 이탈해서 민주당에 합류한 건데요. 목요일에는 트럼프가 철강, 알루미늄 50% 관세를 축소할 계획이라는 보도가 나왔지만 백악관은 부인했습니다. 뉴욕 연준 보고에 따르면 관세 비용의 90%를 미국 소비자가 부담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간 선거를 의식하는 하원에서는 관세가 부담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백악관이 부인하기는 했지만 철강, 알루미늄의 관세를 철회한다는 신호는 물가 부담이 정치적 한계에 도달했다는 의미죠. 관세가 완화되면 물가가 하락하고 금리 인하가 가속화될 수 있다는 연쇄 효과를 주시해야 되겠습니다. 중간 선거에서 민주당이 승리한다면 관세는 더 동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시장은 이제 중간 선거까지 버티기에 돌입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은이 하루 동안 10% 넘게 빠졌습니다. 목요일에 은은 불과 30분 만에 85달러에서 74달러로 13% 하락했습니다. 금과 은은 달러가 약해진다는 전제 위에 올라와 있는 자산입니다. 8달러의 핵심국인 러시아가 달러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뉴스만으로 시장 전체가 흔들리는 거죠. 실버 인스티튜트에 따르면 2026년에도 구조적인 공급 부족이 이어집니다. 태양광, 반도체, 전기차의 수요가 늘고 광산 생산은 못 따라갑니다. 결국 금과 은이 부족한 상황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 결국 이번 폭락은 펀더멘탈 변화가 아니라 투기 자본이 청산되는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겁니다. 은에 관심이 있다면 세 가지를 확인하세요. 첫째는 러시아의 달러 복귀가 실제로 진행되는지, 둘째는 증거금 인상 후 투기 포지션이 얼마나 정리되었는지, 셋째는 대세 상승 기간까지 견딜 시간이 있는지입니다. CPI가 잡히면서 고금리가 느슨해졌습니다. AI는 직원이 아니라 회사를 대체하는 단계로 들어갔습니다. 빅테크 안에서도 승자와 탈락자가 갈리고 있습니다. 달러를 버리고 중국을 택한 러시아는 다시 학을 떼고 미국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모든 뉴스가 가리키는 방향은 하나입니다. 돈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기술에서 가치주로, 탈달러에서 달러로, 지금은 방향이 바뀌는 구간입니다. 이런 구간일수록 더욱 큰 그림을 보고 포트폴리오를 조정해야 됩니다. 어제의 관성에 따른 투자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확신을 내려놓고 흐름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모두 감사합니다.